시작합니다. 자, 이거부터 해줄 거예요?
엄마! 네, 이거는 하영이에요.
네. 네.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그렸어요?
선생님이요, 이것만 꾸며주고 나는 색깔만 했어요.
아, 선생님이 그려주고 안에는 알록달록하게 색깔은 하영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예요?
네.
그랬구나. 이런 거는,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맴매미가 있어요.
아, 맴매미 진짜 매미 날개 같이 했네.
이건 내 건데.
와, 그 다음 이거 계속 해줄 거예요? 다음 걸로 할 거예요?
네.
아, 여기로 넘어갑니다.
이거는 구데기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엄마 구데기, 이거는 아기 구데기인데요.
어,
총 무식만이나 있어요.
아, 아, 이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많이 있구나. 구데기 본 게 너무 충격적이었구나.
그래서 엄마 뱃속은 근데 엄청 뚱뚱하고 엄청, 엄청 넓어요.
어, 이게 또 엄마 뱃속인 거예요?
네, 이것도 엄마 뱃속인데 엄청 커요.
아, 아, 엄마 뱃속에 구데기들이 들어있는 걸 또 생각해 봤구나.
이건
아, 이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하영, 이건 토끼예요.
어, 토끼랑 여기 친구는요?
하영 준이에요.
아, 아, 이번에는 준이가 됐어요?
책에. 네.
아, 얘는 그럼 하영이에요?
아니요, 이거는 토끼예요.
그럼 하영이는 어디 갔어요?
이거는 하영이.
아, 하영이는 토끼가 아니에요?
네.
그랬구나. 얘는 준이는 왜 이렇게 까매졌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니까.
아, 까맣게 그려주고 싶었구나. 그랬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